광주에서 가장 핫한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역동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광주역세권 도시개발사업으로 단독주택용지와 준주거지역 공급 공고입니다. 단독주택용지, 준주거지역 모두 경기 광주역 도보 십 분 이내 거리로 준주거지역 바로 앞에 상업지역에는 향후 복합 쇼핑몰, 종합병원, 오피스텔 등 산업용지에는 지식산업센터와 상가 등이 건립 예상되고 있는데요. 공급 방법 및 신청 자격은 점포 겸용은 경쟁 입찰, 신청 자격은 일반 수요자와 법인 가능하고요. 주거 전용은 추첨 방식입니다. 신청 자격은 일반 수요자, 법인 가능하고요. 준주거 지역은 경쟁 입찰로 일 인당 신청 필지수 제한 없고요. 일반 실수요자 신청 자격 제한 없습니다. 단독주택 점포 겸용은 한 필지로 역동 삼칠일 다시 일 번지, 면적은 이백오십칠 점 구 제곱이고요. 공급 예정 금액은 구억 구천팔백칠만 삼천 원, 약 천이백팔십 정도, 경쟁 입찰로 가장 높은 금액 입찰 방식입니다. 단독주택 주거 전용 용지는 총 일곱 필지 이백사십삼 제곱부터 이백육십팔 점 팔 제곱으로 칠억 오천칠백삼십육만 칠천오백 원부터 팔억 이천구백이십사만 팔천 원, 평당 약 천만 원에 공급하고 있습니다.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 이하, 점포 겸용은 다섯 가구 이하인데요. 근린생활 설치 시에는 네 가구 이하, 주택용지는 다섯 가구 이하입니다. 다음은 준주거 용지인데요. 총 여섯 필지를 공급하고요. 토지 면적은 칠백이 제곱부터 천사십칠 점 팔 제곱까지, 공급 예정 금액은 삼십삼억 이천칠백사십팔만 원부터 사십팔억 구천삼백이십이만 육천 원으로 평당 약 천오백만 원대의 경쟁 입찰 방식입니다. 건폐율은 칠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은 사백 퍼센트 이하, 칠 층 이하로 건축물의 허용 용도 중에 오피스텔은 사 층부터 건축 가능해요. 전용 면적은 사십 제곱 미만, 건축물 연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만 허용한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이곳은 더 파크 데시앙 공사 현장이고요.
입찰 전에 공급 용지에 대한 세부사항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네이버에서 경기도시공사 검색하면 광주 역세권 공급에 대한 자세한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네이버에서 이은섭부동산 카페에 들어오셔도 검색 가능하고요. 이번 광주 역세권 도시개발 토지 분양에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라고요. 우리 광주시의 발전을 기대합니다. 지금까지 이은섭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